어떤 거 할까? 이거? 참외.
됐네.
참외.
뭐야?
고추.
그, 그, 뭐야?
고추.
뭐야?
고추.
음, 뭐야?
그거? <laughs> 멜론.
뭐야?
포도.
음, 뭐야?
파인애플. 수박.
좋아?
어, 수박. 어, 수박 맞아.
음, 음,
수박 먹고 싶다고?
음,
음, 수박 사줄게. 어린이집 갔다 오면 사줄게요.
다,
당근.
단네.
음, <laughs> 당근. 단예는 아니고 당근이야.
왜
피망.
피마,
음, 그렇지. 어이구, 잘하네.
뭐야?
그거 고구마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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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
어, 고구마. 구마. 어. <laughs> 음. 빠빠, 가자, 이제.
뭐야?
호박.
음, 뭐야?
호박.
뭐야?
복숭아.
뭐야?
브로콜리.
막기,
어. <laughs>
너 뭐야?
그거 고추.
뭐야?
참외.
됐네.
어, 그렇지.
뭐야?
오이.
뭐야?
오이.